곱셈에 대한 성질이래. 별표. 이걸로 문제가 나온다. 안 나오기 힘들다. 그치? 10년 전에도 매번 나왔다. 알았지? 선생님 세대에서도 매년 나왔다. 10년이나 지났지만 기억이 나요. 알았죠? 잘 봐도. 자, 그러면 여기서 정말 중요한 단어는 뭐냐면 일반적으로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거야. 자, 그럼 봐봐. 여기 밑에 있는 이런 거 봐봐. 얘네의 A, B를 내가 만들어 봤어. 그럼 둘이 곱하면 지금 2, 1-1, 1 하고서 1 하고 4 하고 여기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. BA는 거꾸로 곱하는 거야. 자, 시간 없어서 지금 좀 빨리 하는 거고 곱셈은 여러분이 천천히 해보세요. 나눠서 계산하겠죠? 2, 2, 마이너스 1, 0 하고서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와. 자, 시간 없어서 빨리 했어. 나도 실수했을 수도 있어. 시간이 없어. 그럼 이 둘이 지금 같아? 다르지. 행렬은 어때? 가로와 세로를 곱하는 행이기 때문에 곱하는 순서가 거꾸로면은 달라지지. 가로 세로의 곱이. 그러니까 교환 법칙이 일반적으로는 어때? 성립하지 않아. 이게 성립하는 것도 있어. 성립하지 않는 게 일반적이다. 야, 혜윤아 정신 차려봐. 여기까지 이해가? 자, 해서 얘가 성립하지 않아. 그럼 얘가 성립하지 않음으로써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나옵니다. 여기 안 적혀져 있어서 너무 아쉬운데. 자, 여기 적혀있네. 근데 예시가 안 적혀져 있어. 곱셈 법칙이 이것 때문에 성립하지 않습니다. 그럼 곱셈 법칙이 합차 이런 거 아니야? 합차? 그럼 합차를 봐봐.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. 자, 그럼 이게 행렬이 아니라고 생각해봐. 뭐야? 그치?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지. 그럼 얘가 왜 이렇게 됐어? 왜? 봐봐. AA 곱하면 A제곱이지. A랑 마이너스 B가 곱해. 마이너스 AB죠. B랑 A랑 곱해. 순서대로 적어야 돼. BA. B하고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B제곱이지. 자, 그러면 원래는 이 마이너스 AB 플러스 BA가 0이었던 거야. 이 말은 AB는 BA였기 때문에 얘가 0이 되면서 너만 남았던 거야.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? 너가 일반적으로 성립하지 않는다. 그럼 얘가 나왔는데 이렇게 쓰는 거는 AB는 BA라는 게 나와 있을 때만 가능하다. 이게 안 될 때는 오히려 이게 아니라 뭐다? 그냥 이렇게 가셔야 돼.
이해가? 그니까 교환법칙 성립하지 않아. 그럼 봐봐. A 플러스 B의 제곱이 있어. 원래 곱셈 공식 뭐야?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. 될까? 안 돼. 왜? 이것도 뭐야? A 플러스 B, A 플러스 B지. 그럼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A 플러스 B제곱이 둘이 똑같았기 때문에 2AB였던 거예요. 지금은 안 되니까 요렇게 써줘야 돼. 이해가? 그럼 반대로 만약에 행렬인데, 행렬 문제인데 문제에서 이게 성립한다고 나와 있어. 얘가 성립한대. 성립한다라는 건 곱셈 법칙이 성립한다라는 거지. 그러면 어때? 뭐가 성립한다라는 걸까? AB는 BA. 이게 성립한다라는 건 얘가 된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. 이 말이 얘가? 자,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도 신경을 써주면 좋겠죠. 자, 그래서 결합 법칙과 분배 법칙은 성립하는데 분배 법칙을 잘 봐야 돼. 잘 봐. 봐봐. 원래 우리 교환 법칙 맨날 성립하니까 마구잡이로 곱해도 상관없었지. 자, 봐. 잘 봐. 앞에 A가 있죠? 곱셈을 해. 근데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으니까 A가 싹 다 어디 곱해져 있어? 앞에 곱해져 있어. 자, C가 뒤에 있지. 그러니까 곱했을 때 CA가 아니라 뭐라고 나와 있어? AC, BC. 무조건 순서대로 적어줘야 돼. 이해가? 그러면 우리 분배 법칙 하면 항상 중요한 게 얘를 묶어낼 수도 있어야지. C랑 C라는 공통이 있으니까 인수분해할 때 막 뽑아냈잖아. 앞으로 뽑아도 상관이 있었어, 없었어? 없었지. 근데 지금 돼, 안 돼? 안 돼. 순서가 중요해. C가 뒤에 곱해졌지. C 어디로 가야 돼? 이렇게 가야 돼. 이해가? 이런 거 하나 놓치고 있으면 틀리는 거야. 그러니까 이 교환 법칙 부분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문제 많이 나오겠어. 그치? 정신 차려야겠죠? 자, 그래서 요거 잘 보고, 자, 단위행렬이란 게 나옵니다. 단위행렬. 자, 단위행렬은 대각선 위의 성분은 모두 1이고 나머지는 0이야. 1, 0, 0, 1, 1, 0, 0, 0, 1, 0, 0, 0, 1 이런 식으로 대각만 1인 걸 단위행렬이라고 해. 이게 근데 굳이 왜 이렇게 이름까지 붙여가지고 공부할까? 특수한 경우. 자, 만약에 내가 행렬을 이렇게 만들었어. 여기다 1, 0, 0, 1을 곱해볼 거야. 자, 2 by 2니까 가로 세로 하면 2 by 2가 나오겠지. 봐봐. 2, 1, 2, 1, 0, 0, 2, 0, 0, 1, 1, 1, 1, 1, 1, 2, 0, 0, 1, 0, 0, 2, 1, 2. 어때?
무슨 결과가 나왔을까?
A.
처음이랑 똑같은 결과가 나왔어. 어? 단위 행렬을 곱하면 바뀌어, 안 바뀌어? 안 바뀌어. 이 행렬이 그대로 나온다라는 거야. 그러면 이거 숫자에서 어떤 느낌이야? 숫자에서 3에 몇 곱하면 똑같아? 1. 단위 행렬은 이 1의 의미야. 행렬에서. 그럼 이 1의 의미는 되게 크잖아. 곱셈에서 1은 무시할 수 있다. 그치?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런 게 나온 거야. 3a 곱하기 2. 단위 행렬 2 곱하겠대. 그럼 3a2지. 맞아? 근데 이 2는 뭐 한다고? 어차피 똑같으니까 1 무시 가능하다. 그럼 뭐라고 적어?
3.
이렇게 적을 수 있다라는 거야. 단위 행렬 중요해, 안 중요해? 중요하다. 이해가요? 자, 그러면 이 단위 행렬이 존재함으로써 요거는 보여줬죠? 결합법칙 되는 건 보여줬고요. 아, 여기 잠깐만. 아, 문제가 없네. 자, 단위 행렬이 존재함으로써 봐봐. 단위 행렬이 포함된 어떠한 식의 곱셈 공식은 가능할까 불가능할까? 가능해. 얘는 그냥 원래 하던 것대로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2의 제곱을 할 건데 단위 행렬은 어차피 1이라며. 1 곱하기 1 뭐야? 1이지. 그니까 그냥 이거 이렇게 해도 돼. 이해가? 자, 그러면 지금 나 곱셈 공식 했어? 돼? 왜 돼? 봐봐. a 플러스 2 곱하기 a 플러스 2야. AA 곱하면 a제곱 맞아? A하고 2 곱해. 그러면 a2고 2a 곱해 2a지. 맞아? 근데 단위행렬 1이라며 그냥 뭐가 돼? A, A 되지. 더하면 그냥 2a. 그치? 그러니까 단위행렬이 포함된 이런 식은 곱셈 공식을 뭐하게 만들어? 가능하게 만든다. 그러니까 단위행렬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많이 나오고 다뤄질 수밖에 없다. 여기까지 이해 가죠? 자, 그러면 이런 건 어렵지 않아? 4 곱하기 1에 단위 행렬의 실수배 4배 하는 거잖아. 여기다 4배 곱하라는 거 아니야? 4, 0, 0, 4. 오케이? 자, 2제곱은 뭘까? 두 번 곱하는데 1 곱하기 1 뭐라고 했어? 이거 그냥 단위 행렬하고 똑같아야 돼, 안 똑같아야 돼? 1, 0, 0, 1. 이해가? 자, 이런 식으로 채워주면.